무슨 내용인지는 대강 알겠어. 근데 우리는 여하튼 그런 사람들이 아니야. 그 학생이 뭔가 오해하고 있는데 하, 참 답답하네.
여자 화장실 어디예요?
그 따로 있지는 않지만 저쪽 저기 가서 중간 덮개 이렇게 내리면 되거든. 다들 아무 말 하지 마라. 우린 그런 일 하는 사람들이 아닌 거야. 야, 그러니까 우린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닌 거라고. 어? 내가 처리할 테니까 다들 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잘 생각해 봤는데요. 그냥 제가 알아서 할게요. 귀찮게 해서 죄송합니다.
그래. 그 학생이 그런 사연이 있다니 참 애석하게 생각하고 우리도 막 화가 나. 근데 우린 그런 사람들이 아니야.
그래, 학생. 우리 뭐 누구 죽여주고 그러는 사람들 아니야. 그래 본 적도 없고.
그래, 우린 우리가 하는 일 같은 건 안 해.